<laughs> 어이구 내 눈. <laughs> 어이구 내 눈 이쁜 눈. 슴아 뛰어봐. 우리 슴이 많이 컸죠? 슴이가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. 거인 그 거구입니다. 거구. 슴이, 슴이 아빠. 슴아 어디가? 싶어도 어떻게 이렇게 널찍해? 응? 응? 히프도 실룩실룩 하면서 어디가? 어디가? <laughs> 어디가? 갈 거야? 슴아 아빠 봐. 슴이 저희 봄이 완전히 만연합니다. 우리 두릅은 다 꺾었어요. 이제 겨순이 일어나는데 이제 이거 이제 겨순 수확도 요래는 하고, 요게 겨순입니다. 겨순. 겨순 수확도 하고 나서 전지 작업할 거예요. 오가피는 여기 건 다 뜯어 먹었어요. 순, 오가피 순. 저 위에 아직 많이 있습니다. 우리 뒷들. 까치가 저기 집을 지었는데 저만큼 짓다가 가버렸네. 내일 아침에 가서 지을라나? 내일 아침에 지을라나 저기. 우리 닭들. 제 멀리 있는 애가 수고, 얘는 아들. 아들 온. 얘는 우리 <clears throat> 왕자. 검은 시꺼먼 완전히 순수하게 감았습니다. 얘는. 우리 암사슴들 아직 털갈이가 안 됐습니다. 이게 옷순입니다. 옷순. 옷순이 먹기 좋게 됐네. 옷순이 먹기 좋게 됐네. 하나 꺾어볼까요? 옷순. 옷순은 이제 옷진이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. 이렇게.
안주에서 막걸리 한잔 하겠습니다. 우선.
사슴이야?
음.
얘 동생은?
얘 동생은 도리. <laughs> 도리는 지금 저 안에서 적응을 잘해.
응.
우리, 어, 우리 슴이는 아빠가 좋다고 이렇게, 이렇게 아직도, 아직도 이렇게 그냥 아주 그냥 아빠한테 어리광만 부리고, 어?
아, 저 안에서 살아? 이제 끝이야. 이제 나올 일 없다. 응.
어? 오늘은 여기 와서 오래 있네.
어떻게 먹어?
응? 산에 아빠 오가피 뜯을, 뜯을 때 왜 안 왔어?
아, 오가피도 먹어? 잘 먹어?
잘은 안 먹어. 몇 개만 먹어, 몇 개만.